사진 출처, 종로구 제공. 종로구는 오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이십일까지 인사동 일대와 안녕 인사동 인사센트럴 뮤지엄에서 제삼십칠 회 인사전통문화축제 이천이십사 인사동 엔틱 앰프 아트페어를 개최한다. 이번 축제는 종로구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인사전통문화보존회가 주관하며 개막식을 시작으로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다양한 행사를 선보일 예정이다. 축제는 네 개의 주요 섹션으로 구성된다. 일 부는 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열리는 차, 공예 박람회로 전국의 다양한 전통차와 공예품을 감상하고 체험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인사동의 전통차 문화를 기반으로 한 이 행사는 전통차의 멋과 맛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로 기대된다. 이 부 엔틱페어는 시월 삼일부터 육일까지 진행되며 국내 최초의 대규모 고미술 페어로 자리 잡았다. 올해로 삼 회를 맞이하는 이번 행사는 고미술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널리 알리는 자리로 예술 애호가들의 관심을 한껏 끌 예정이다. 이어 삼 부 한복페어 모던 한복은 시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열린다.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된 한복을 통해 전통의상의 아름다움을 소개하며 우리 옷에 담긴 전통문화의 소중함을 다시금 되새기는 기회가 될 것이다. 마지막으로 사부 아트페어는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인사동의 다양한 화랑에서 진행되며 현대미술과 전통이 어우러진 독창적인 작품들이 전시될 예정이다. 이외에도 국악버스킹, 표구시연, KFood체험, K다그 페스티벌, 붓글씨 이름쓰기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축제 기간 내내 인사동 곳곳에서 펼쳐지며 관람객들에게 즐거운 체험을 제공할 계획이다. 자세한 정보는 인사동 문화지구 누리집이나 사단법인 인사전통문화보존회로 문의하면 된다. 종로구 관계자는 이번 축제를 통해 인사동의 전통문화를 더욱 알리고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인사동의 특별한 매력을 많은 이들이 느끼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번 인사동 엔틱 앰프 아트페어는 인사동의 전통문화와 현대예술의 융합을 통해 국내외 관람객들에게 풍성한 문화적 경험을 제공할 것이다. 차와 공예, 고미술, 한복, 현대미술 등 다양한 콘텐츠로 구성된 축제는 인사동의 예술적 가치와 매력을 더욱 부각시키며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종로구 인사동의 이번 축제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통해 관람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예정이다.
인사동의 전통문화를 재발견하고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축제의 현장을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다.